백육 페이지. 이제는 항에 대해서도 알았고 동류항끼리는 덧셈 뺄셈을 해서 계산을 끝까지 해야 된다는 것도 알았고 항이 등호를 가운데에 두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사를 하는 것을 이항이라는 것도 알았고 이제는 제대로 계산을 하는 시간이 왔습니다. 백육 페이지입니다. 봐봐. 우리가 일 차 방정식 하면은 뭐를 구하는 거였어요? 미지수 값을 오롯하게. 예를 들어서 이 엑스, 삼 엑스 막 이런 거, 막 이런 거 저런 거 숫자가 붙어 있는 거 말고 순수하게 미지수 하나 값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구하는 게 일 차 방정식이라고 했어. 맞죠? 그게 일 차 방정식을 푼다, 해를 구해라, 근의 값을 찾아라, 또 미지수를 구해라 이런 거. 그렇게 표현이 다양하게 있지만 결국에는 어떻게 하는 거다? 떨렁 x는 해서 무슨 값이 나오는지를 찾아 나가는 과정이다. 그 과정에서 보세요. 이쪽에 x만 순수하게 두려고 보면 얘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이 항 시켜줘야 되겠죠. 그래서 항을 이 등호를 기준으로 보니까 좌변에 항이 두 개가 있지. x가 붙어있는 항은 그대로 두고요. x가 없는 항을 툭 잘라서 이사를 시킵니다. 이 항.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삼이었던 게 뭐로 바뀌어요? 플러스 삼으로 바뀝니다. 여기까지 이해? 그리고 오른쪽에 우변에 항이 지금 몇 개예요? 두 개. 툭 잘라. 그랬을 때 이번에는 x가 표시되어 있는 거를 어느 쪽으로 옮겨야 돼?
왼쪽.
왼쪽으로. 왜? 왜? x값을 순수하게 구할 건데 여기다가 더 버리면 어떡해? 그지? 그래서 x를 이항시킵니다.
마이너스.
플러스 x니까 그렇죠. 마이너스 x가 됩니다. 얘만 정리를 해주면 삼 엑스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오 플러스 삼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됐나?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해요? 편안하게 동류항끼리 정리를 한 격이니 동류항끼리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어떻게 돼요?
이
이 엑스. 얘는요?
마이너스 오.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이 엑스야 아니면 x야?
X.
어, 여기서는 등식의 성질을 써야죠. 양쪽에 똑같이 뭐를 해줘요?
응, 나누기 이 또는 곱하기 이분의 일. 맞아요? 이렇게 해서 이분의 일 해줘야지. 요렇게 돼서 순수하게 x만 나올 거 아니야. 맞아요? 근데 한쪽에만 하면은 이거 돼요, 안 돼요? 등식의 성질은 똑같이? 똑같이 해주는 거였죠?
네.
맞죠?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곱하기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을 했으니까 여기도 똑같이 어떻게 해줘야 돼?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해줘야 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마이너스 개수 챙겨야지. 마이너스의 개수가 하나야. 홀수개야. 그러면은 마이너스 쓰고 약분 그대로 해서 아, 일이구나. 마이너스 일이네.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아요? 자, 그러면은 거기 회색깔 바탕에 있는 거 개념 적용하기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엑스 플러스 삼은 칠이래. 그런데 우리는 일 차 방정식을 푼다고 했어. x값만 덩그러니 냅둬야 되는 작업을 할 거야. 그러면 <clears throat> 플러스 삼을 먼저는 없애줘야 되겠네? 이항시키면은 뭐가 돼요?
마이너스 삼.
응. 두 번째 줄 보니까 플러스 삼이 있어야 될 자리에 없고 이엑스는 칠 마이너스 네모라고 되어 있으니까 거기에 누가 들어가면 돼? 삼이 들어가면 되죠? 맞죠? 여기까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그러면 이제는 더 이상 x가 붙어있는 거 오른쪽에 남아있어요? 없어요? 어, 이거를 항을 이항해서 식을 정리한다라고 해요. 정리가 끝났죠? 끝났으니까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동류항끼리 계산 한번 해줘야지. 상수항끼리 계산을 했어. 칠 빼기 삼을 했어. 칠 빼기 삼은?
사.
예. 그럼 사. 여기에서 이엑스의 값을 구하는 게 아니라 x의 값을 구하는 거니까 양쪽을 똑같이 이로 나누면 x는 이. 괜찮죠? 자, 그러면은 이 번은 여러분들이 해봐요. 답만 볼게요. 일단은 네모칸 개념 적용하기 그 회색깔의 네모칸 괄호 이 번에 들어가야 되는 건 위에서부터 x 사, 이라고 쓰셨으면 정답입니다. 나머지 백육 페이지에 문제 있죠. 여섯 개. 요거 풀어볼게요. 자, 삼 다시 일 번입니다. 삼 다시 일 번에 네모칸 들어가야 되는 거. 좌변과 우변에 있는 각각의 항들 중에서 x가 붙어있는, 미지수 x가 붙어있는 거는 x대로 정리를 해줘야 되고, 이항을 해서 정리를 해줘야 되고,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또 모아놔야 되니까 이항을 해서 정리를 해준 거야. 좌변, 우변에다가. 그래서 네모칸에 들어가야 되는 거 x, 이 계산을 또 해줘야죠. 동류항이니까. 그래서 이엑스는 마이너스 육. 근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이엑스가 아니라 x니까 x는 마이너스 삼. 여기까지 됐나요? 잘했어. 그러면은 삼 다시 이 번. 얘도 마찬가지야. 정리를 해줘. 그러면은 사 엑스 플러스 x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가 되고, 동류항끼리 계산을 해서 오 엑스는 마이너스 오가 되고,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순수한 x니까 x는 마이너스 일. 나왔나? 나왔나요?
자, 백육 쪽에 사 다시 일, 사 다시 이 번 정리한 거야, 다.
분수
어, 혹시 틀린 게 있으면은 얘기해 주세요. 틀린 것만 진행할게요. 어, 봤어, 봤어. 오케이.
사 다시 이 번
음, 사 다시 이 번에 이 번인가요, 혹시?
일사 일사 일사
일 번이요.
일, 사.
그건 틀렸어.
어, 사 다시 이 번에.
저 사 다시 이 번에 일 번만 틀렸어요.
오케이. 그럼 일, 사 번 해볼게요. 진짜 시험지에 딱 있어. 시험지를 딱 받았어. 그랬을 때 내가 제일 먼저 하는 건요, 이거예요. 표시를 해요, 나는. 근데 지금 거는 짧으니까 이제 요렇게 보고 암산이 되지. 근데 처음 했는데 어떻게 암산이 돼? 처음에는 암산 잘 안 되는 게 정상이야. 그렇기 때문에 항을 갈라치기는 하지 않아도 그 항 전체 하나하나 하나의 그 항 이항시켜야 될 거를 동그라미 쳐서 요 표시만 좀 해놔. 해놓고 나서 정리를 해. 여러분들은 한 줄에 한 줄을 좀 더 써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 근데 이게 익숙해지다 보면은 어느 순간부터는 이거를 굳이 안 쓰고 이렇게만 표시해도 머릿속에서 계산이 후루룩 될 때가 와. 그러니까 그 후루룩 되기 전이니까 지금은 요렇게 좀 표시를 하고 한 줄만 더 쓰자는 얘기야.
네.
그리고 나서 계산해. 사실 이것도 이렇게 안 하고 한 번에 나올 수 있지. 그리고 우리는 중학생이니까 이제 대분수로 만들지 않아도 되잖아. 여기까지만 두는 거야.
응.
됐죠?
저게 왜 삼분의 사 나와요?
아, 나누기에서 삼분의 사.
응. 네. 삼분의 사요.
저게 왜 삼분의 사 나와요?
예. 요거, 요거 하는 거예요, 지금. 됐죠? 그 다음에 얘도 표시만 해줘. 그 다음에 생각해. 요렇게. 그리고 한 줄 더 써줘. 맞니?
네. 네.
마이너스 삼. 그리고 x는 마이너스 그대로지? 요렇게. 됐어요? 됐나요? 느낌 왔어요? 이제 문제지를 딱 받았어. 어떻게 풀어야 될지 보일까? 보였어? 아직 안 보였어? 그러면 조금 더 연습하면 돼. 또 해볼게. 말 나온 김에 요거 하나만 할게요. 선생님, 그러면요, 무조건 미지수가 x인 거는 무조건 좌변으로만 모아야 돼요? 그건 아니야. 싹 다 우변으로 모은 다음에 무엇은 x 이렇게 해놓고 답을 쓸 때만 x는 뭐 이렇게 써도 돼. 어느 한쪽으로만 완벽하게 모아놓고 이게 완, 이게 전부 다 좌변에 있는 내용들 모두와 우변에 있는 내용들 모두가 자리가 이렇게 바뀌어버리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 틀리지 않아요. 오케이?
그때는 뭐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고 플러스가 마이너스 되고 그런 거 없이 그냥 싹 다 옮겨버려도 괜찮아요. 여기까지는 됐죠? 근데 이제 준서 씨가 이해가 안 되는 거는 왜 삼 엑스가 사인데 x는 삼분의 사예요 이거잖아요. 삼 엑스에서 요 삼이 없어지려면 지금 일분의 삼 엑스라고 할 수 있겠죠. 일분의 삼 엑스잖아요. 요, 여기까지는 이해가 됐죠?
네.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그런데 우리는 일분의 삼 엑스를 구하려는 게 아니라 x만 구할 거니까 이 삼을 삼분의 일을 곱해서 약분해서 순수하게 얘만 나오게 할 거거든. 여기까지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곱하기 삼분의 일을 얘만 해주면 안 되잖아. 반대쪽에도 해줘야 된다 이 말이지. 그러다 보니까 x는 삼분의 사가 되는 겁니다. 됐어요? 응. 좋아요.